이지쌤과 촬영이 끝났습니다.
아, 맞아요. 촬영했어요.
제가 요즘은 영상 찍을 생각을 안 하고 다녀서 영상 이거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올리게 되면은, 아, 그래요?
아마 올릴 겁니다.
저는 올릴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짧게 해서 올리고 여기 이제 가시면은 이쪽인가요? 이쪽인가요?
그쪽이죠.
그렇죠?
이쪽이죠.
이쪽이요?
네.
네, 이지쌤과 함께 촬영한 내용이 있으니까요. 하나하나 올리는 것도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안 올리다 보니까. 근데 여기 공간을 보고 나니까 이 스튜디오 열심히 멋지게 하시고서 유튜브도 계속 운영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다시 한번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짧게나마 촬영해서 이거 올리고 나면 그래도 저도 다시 한번 더 네.
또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정말 멋지게 스타벅스 저기 책상도 마련하시고, 네, 이지쌤 사랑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저 사랑합니다.
<laughs>
안녕.
안녕. 인사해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 복, 아니, 새해 복이래. 아까 거기도 강의하는 곳이긴 한데, 여기는 제가 온라인 강의 주로 하는 곳이죠.
네. 다음에 한번 프리랜서 강사 인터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초대해주세요.
네.